여러분 안녕하세요. 농부아내입니다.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보여드릴 게 있어요. 뭐냐고요? 바로 우리 꿀고구마랍니다. 호박고구마 사이사이에 꿀고구마가 섞여 있더라고요. 그런데 재밌는 게 여러분, 이 한 뿌리에 도대체 얼마나 달려있나 보세요. 밑에 떨어져 있는 거는 어, 하나 떨어졌네? 고구마가 엄청난 식소를 거느렸습니다. 어마어마합니다. 도대체 몇 식구야? 오, 한번 세볼까요, 제가? 오, 여기 대왕도 있네. 대왕. 오, <laughs> 진짜 이게 몇이야? 얘는 떨어져 나갔어요. 여기서 떨어졌나 보다. 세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! 열세 식구입니다. 오, 열두 광주리. 열셋. 열두 광주리에서 하나 더 늘어나서 열셋. 어마어마하죠? 하나는 떨어졌어요. 치여서 떨어졌구나. 얘네들 틈바구니에서 치였어요. 이게 꿀고구마입니다. 꿀고구마는요, 저장성이 좋고 내년 일월, 이월, 삼월까지 먹어도 이게 싹도 안 나면서 아주 단단하고 더 달고 맛있답니다. 지금은 호박고구마가 더 맛있어요. 오, 이건 자색인데요. 지금은 당도가 호박고구마 같지 않지만 이제 두고두고 먹을 수 있을 때는 이 꿀고구마를 먹습니다. 근데 꿀고구마가 호박고구마 사이사이에 섞여 있어서 여러분에게 보낼 때 운이 좋으신 분들은 꿀고구마 맛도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오, 신기하다. 진짜 진짜 신기합니다. 바로 이어서요, 제가 우리 알밤 팔남매 한번 보여드릴까요? 자, 얘는 고구마 대가족, 고구마 대가족 열세 식구. 아, 잠시 후 영상 또 켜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지금까지 꿀고구마 열세 식구가 어울려서 사는 대가족 소개해드렸습니다. 오, 어마어마합니다. 이야, 이 능력 있네, 능력 있어. 응? 이 대왕고구마 능력 있습니다. 오, 오호. 잠시 후 기다려주세요. 알밤 팔남매 가족 또 소개해드릴게요.